소식이 병을 예방하고 건강 수명을 늘린다. 구체적으로 섭취 열량을 육십 퍼센트로 줄이면 수명이 오십 퍼센트 늘어난다. 격일로 단식을 한 노인들이 훨씬 오래 살았다. 공복이 수명을 연장한다. 치매에는 공복이 효과적이다. 그럼 도대체 장수 지역의 노인들은 무엇을 먹는 것인가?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책의 핵심 내용만 쏙쏙 빼서 전달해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육십오 세부터는 공복이 최고의 약이다라는 책입니다. 예, 책 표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십오 세부터는 공복이 최고의 약이다. 지은이는요, 유명하신 이시하라 유미 박사님이십니다. 아, 네, 이렇게 생기셨고요. 펴낸 곳은 청홍입니다. 첫 번째 챕터, 육십오 세인데 한 끼 굶어도 괜찮을까라는 챕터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질문들 많이 하십니다. 제 채널에서. 공복 시간은 왜 중요한가? 소식이 수명을 연장한다. 천구백삼십오 년 미국 코넬 대학 맥케이 박사는 적은 영양이 동물의 수명을 연장하고 종양 발생을 억제한다고 발표했다. 그 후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서양의 영양학계와 의학 분야에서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열량 섭취를 제한한 동물의 수명이 원하는 만큼 먹는 동물보다 월등히 길며 암 등 고령 관련 질병의 발병과 생체 기능 저하가 느리게 진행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잇따라 나왔다. 미국 볼티모어에 있는 국립노화연구소에서는 회충에서 원숭이에 이르기까지 약 삼십만 마리가 넘는 동물 실험을 통해서 섭취 열량을 억제하면 장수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 구체적으로 섭취 열량을 육십 퍼센트로 줄이면 수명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국립노화연구소의 마크 맥슨 박사는 쥐를 세 그룹으로 나눠갖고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는데요. 재밌더라고요. 보십시오. A그룹은 원하는 만큼 먹게 했고요. B그룹은 섭취 열량을 육십 퍼센트로 줄였고 C그룹은 하루는 원하는 만큼 먹이고 다음 날은 굶겼답니다. 요 밑에 보이긴 하지만 한번 예상해 보세요. 어느 그룹이 제일 오래 살았을까요? 네, 보통 이제 B그룹이라고 생각하는데, 예, C그룹이 제일 오래 살았답니다. 결과 보겠습니다. 실험 결과 B그룹은 A그룹보다 수명이 오십 퍼센트 늘었는데, 하지만 가장 건강하게 오래 산 그룹은 C그룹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쥐하고 같진 않겠지만 우리도 하루 걸러 하루 단식을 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C그룹의 쥐는 노화로 인한 뇌 손상도 적었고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에 걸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맥슨 박사는 단식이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산화와 손상을 억제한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또한 이 연구소의 도널드 잉글랜 박사는 나이든 쥐의 뇌 속 도파민 수용체 양을 측정한 다음에 섭취 열량을 사십 퍼센트로 줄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나이가 들면서 점점 감소해야 하는 도파민 수용체의 양이 반대로 증가했고 학습 기억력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소식한 쥐는 일반적인 쥐보다 수명이 사십 퍼센트 더 연장되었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양계학에서는 강제 환우라는 용어가 있다고 합니다. 닭은 알에서 부화해서 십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이 지나면 알을 낳기 시작하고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후에는 노화하여 산란 능력이 떨어진다. 노계라고 하죠. 예전에는 폐계로 취급하여 양계장에서 내보냈지만 한 농학 박사의 제안으로 산란 능력을 잃은 노계에게 이 주간 물만 섭취하게 했더니 오래된 깃털이 빠지고 새 깃털로 바뀌면서 그 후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동안이나 알을 낳았다고 합니다. 어, 이거 참 기가 막힌 일이네요. 이를 양계학용으로 강제 환우라고 하며 지금은 일본의 모든 산란용 닭은 일정한 시기에 금식을 시킨다고 합니다. 즉 단식으로 젊어지고 오래 산다는 것입니다. 일본 약학회 잡지 팔마시아에서는 스페인 마드리드 요양원에서 하루에 천팔백 킬로칼로리를 섭취한 그룹과 하루 걸러서 단식을 한 그룹을 비교해 보니까 격일로 단식을 한 노인들이 훨씬 오래 살았다는 기사가 게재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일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도쿄공업대 명예교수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님 유명하죠? 영양결핍으로 기아 상태에 빠진 세포가 생존하기 위해서 자신을 먹는, 우리 다 알고 계시죠? 오토파지 자가포식 작용을 밝힌 공로로 인정을 받았죠. 이 자가포식 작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는 세포 내 영양을 재사용하고, 두 번째로는 세포 내 불필요한 물질을 분해해서 청소하는 정화작용을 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세포 안에 들어오는 바이러스 등 병원체와 유해 물질을 분해해서 세포를 보호하는 방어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잠자고 있다가 세포가 영양 부족으로 기아 상태에 빠질 때 자가포식 스위치가 켜진다고 하네요. 따라서 기아 상태나 배가 고플 때는 인체를 구성하는 육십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에서 유해물질과 병원체가 분해되고 오래된 단백질은 새로운 단백질로 재생되어서 세포가 다시 태어나고 있다고 봐도 좋을 것이다 라고 쓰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육십조 개의 세포로 구성된 우리 몸도 젊어진다는 뜻이다. 아, 일일 하루는 먹고 하루는 안 먹고 이렇게 격일로 단식하는 걸 의미합니다.
자, 다음 챕터 보시겠습니다. 소식은 행운을 불러들인다. 에도 시대의 관상가 미즈노 남보쿠, 이분도 유명하신 분이죠. 적게 먹는 것이야말로 건강하게 장수할 뿐만 아니라 부유해지고 입신양명하는 길이다라고 했다. 이분 책도 제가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스물한 살 무렵 관상학의 뜻을 두고 화장터에서 죽은 사람을 화장하고 묘지를 지키며 죽은 사람의 관상을 관찰했고요. 몸의 관상을 연구하기 위해서 목욕탕에서 허드렛 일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미즈노 남보쿠에 저서 상법극의 수신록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은 음식을 근본으로 삼는다. 따라서 사람에게 이로운 약은 음식이다. 맞는 말씀이네요. 사람의 상을 볼 때 먼저 음식의 양을 들으면 생애의 길흉을 가늠하는데 결코 틀림이 없다. 한 해 앞에 큰 어려움이 있음을 간파할 수 있더라도 그때보다 음식을 엄중히 삼가하는 자는 반드시 이를 면하고 오히려 그 해에 예상하지 못한 길한 일을 겪는 사람이 많다. 생활이 빈궁한 상이 있다 하나 더욱 음식을 삼가고 바르게 먹는 사람은 그에 합당한 복이 찾아와 이름이 널리 알려져 크게 쓰이는 사람이 많다. 그러므로 용모, 귀천, 수명, 빈곤함과 쾌락 모두 음식을 삼가는 데 달려있다. 미즈노도 가난한 상이었지만 하루에 보리 일 점 오 홉, 또 술 한 잔, 술은 꼭 드셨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술을 <laughs> 좋아하셔서 쌀로 만든 음식은 떡조차 먹지 않고 차는 국 한 그릇에 채소 하나 이런 식으로 먹었더니 여러 가지 행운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나고야의 아스다 신궁 근처에 관상가로서 멋진 거처를 마련했고 황실의 눈에 들어서 고위 관료로 임명되었기도 했습니다. 인생 오십 년이라는 시대에 칠십팔 세까지 살 수 있었던 것도 소식 덕분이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유미 박사님 유명하신 당근 사과 주스에다가 소금 한 꼬지 넣는 거 전편에서 말씀하셨죠? 아, 저거 챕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십팔 세부터 사십팔 세까지 아침에는 사과 주스 두 잔, 약 삼백육십 씨씨고요. 점심은 도로로 소바, 삶은 메밀국수에 마즙을 얹은 요리라고 하네요. 저녁은 내가 좋아하는 해산물을 안주 삼아 맥주와 일본 소주, 사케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일식 위주의 식사를 했다. 출연한 방송이 인기를 끌자 도쿄에 있는 내 병원으로 점심시간에 두세 개의 잡지사나 출판사 분들이 취재차 방문하는 일이 늘었고 그 탓에 내가 좋아하는 도로로 소바를 먹을 수가 없게 되었다. 나는 취재 기자나 편집자와 함께 뜨거운 홍차에 간 생강과 흑설탕을 넣은 생강 홍차 한두 잔으로 점심을 때워야만 했다. 즉 일일 일식이 강제적으로 된 것이죠.
출출할 때는 초콜릿이나 쿠키, 가린토라는 튀김 과자를 먹기도 했는데요. 처음에는 배가 많이 고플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공복감도 거의 없고 오히려 오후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다. 일주일에 사 일 회당 한 시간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조깅이나 주 이 회 오십에서 백 킬로그램의 역기를 들어올리는 벤치프레스와 스쿼트 등의 근력 운동을 할 때도 어우, 오십에서 백 킬로그램 정도를 역기나 혹은 벤치프레스 들으시면 굉장히 많이 들으시는 건데요, 그죠? 그런 근력 운동을 할 때도 전혀 지장을 받지 않았고 체력 저하도 없을 뿐더러 오히려 몸이 가벼웠다. 이후 이십오 년을 넘게 아침은 당근 사과 주스 두 잔, 점심은 생강을 넣은 홍차 한두 잔, 고형물 섭취는 저녁 시간에 한 번만 하는 일일 일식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이거는 일일 일식이라고 <laughs> 봐야 되나요? 아침에도 드시고. <laughs> 그동안 감기에 걸리거나 병에 걸려 앓아누운 적은 한 번도 없다. 칠십사 세인 지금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도쿄의 병원과 이즈고원에 있는 당근 사과주스 단식시설에서 진료를 보고 강연을 하며 쉬지 않고 일하고 있다. 오, 칠십사 세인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시네요. 정말 건강하신 거네요. 게다가 매주 월요일은 당근 사과주스 두 잔을 아침, 점심, 저녁 생강탕을 총 두세 잔 마시는 일일 단식을 하고 있으니 일주일에 여섯 번만 고형식을 하는 셈이다. 아, 그러네요. 말하기도 부끄럽지만 나는 극단적으로 편식이 심하다. 그래서 고기, 생선, 달걀, 우유, 버터, 마요네즈를 싫어하고 먹지도 못하며 동물성 식품은 새우, 게, 오징어, 문어, 조개 등 어패류와 치즈밖에 먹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자연히 외식이나 회식은 이탈리아 요리나 스페인 요리 등 지중해식을 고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단백질 섭취는 어떻게 하시나요? 라고 친구와 지인 환자들이 이렇게 묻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신답니다. 골격과 몸집이 큰 코끼리와 기린, 소, 물소는 뭘 먹고 살까요? 풀이죠, 풀. 예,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을 이용해서 장과 간장에서 단백질과 지방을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치아는 서른두 개 중에 네 개만 육식용, 송곳니이고 나머지는 곡물과 채식용이에요. 사람의 장과 간장은 탄수화물로 단백질과 지방을 합성하는 능력이 있답니다. 라고 대답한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단백질 좀 연세 드실수록 많이 챙겨 드시라고 하는데 우리 이시하라 유미 박사님은 또, 어, 다른 의견이 있으신 거네요. 자, 이번에는 치매에는 공복이 효과적이라는 챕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해마에 침착되어 치매를 일으키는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이 공복, 단식으로 인한 자가포식으로 제거된다는 사실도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한 공복 상태, 단식 상태가 되면 해마 부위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위에서 분비되고 또 기억력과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를 예방한다는 효과를 입증했다고 합니다. 아울러서 미국 엠아이티에서 레오나르도 갈렌테 교수가 이천 년 발견한 생물이 기아 상태가 되면 활성화돼 몸의 세포 노화를 막고 수명을 연장하게 하는 사르투인 유전자도 치매 예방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하버드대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 유명하죠? 노화의 종말. 레드와인과 포도껍질에서 발견되는 적자색 색소 레스베라트롤에 의해 사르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되며 치매 예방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싱클레어 박사님이 요 레스베라트롤 영양제 팔고 계시죠? 따라서 내가 권장하는 아침에는 당근 사과 주스나 생강홍차, 점심에는 메밀국수, 우동, 파스타, 피자, 밥 등을 졸리지 않을 만큼만 먹고 저녁에는 아무거나 먹어도 되며 나이가 들면서 건강식 중심이 바람직하다는 소식 생활이 치매 예방에 적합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레스베라트롤을 풍부하게 함유한 음식에는 식품에는 포도, 땅콩 껍데기, 레드와인 등이 있다. 네, 포도는 사실상 먹을 수가 없는데 저는 땅콩 껍데기 예, 잘 먹고 있습니다. 레드와인 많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입니다. 장수지역의 노인들은 도대체 무엇을 먹을까요? 오래된 이야기지만 도호쿠 대학 의학부의 곤도 마사지 교수님입니다. 곤도 마코토 교수님이 아니고요. 일본 전역을 돌면서 수십 년간 연구한 끝에 천구백칠십 년대 다음과 같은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쌀은 단명한 지역에 많다. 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이유는 쌀밥은 맛있어서 아무래도 과식하는 경향이 있다. 이시카와 현의 한 마을에서는 칠십 세 이상의 남성은 여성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조사해본 결과 그곳에서 채소는 여자가 먹는 음식이고 남자가 채소를 먹는 것은 비웃음거리라는 인식이 있었다고 하네요. 참 희한한 예, <laughs> 인식입니다. 남성의 채소 섭취량이 적어서 여성보다 수명이 짧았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와지마의 해녀들은 수명이 짧은 편인 반면 시마의 해녀들은 매우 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같은 해녀인데 와지마에 사신 분과 시마에 사신 분이 달랐다고 하는데 그건 당연히 뭐 식습관의 차이가 있겠죠. 와지마의 해녀들은 고기를 좋아해서 고기와 어패류 위주로 먹고 쌀밥도 많이 먹었는데 시마의 해녀들은 어패류 외에도 미역을 매일 많이 먹고 밭도 갈아 콩을 심어서 콩과 참깨를 같이 먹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났었군요. 나는 나가사키 대학의 대학원 시절에 나가사키현의 여러 지역과 인접한 농어촌을 대상으로 두 마을 사람들의 건강 수준과 노화 수준을 조사한 적이 있다. 모두 어민이 농민보다 건강 수준이 높았고 노화도 느리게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어민들도 오래 살았다, 살았다는 얘기죠. 나는 그 이유로 물고기에 있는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전을 방지해 혈액을 맑게 하며 혈압을 낮춰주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 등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었기 때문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곤도 마사지 교수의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생선이 건강과 장수에 도움이 되는 것은 해조류나 채소, 콩류를 함께 충분히 섭취했을 때라는 조건이 붙는다라는 거죠. 그냥, 어, 생선만 많이 드셨는 게 아니고 해조류, 또 채소, 콩류를 많이 드셨기 때문이라고 결론 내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곤도 마사지 교수님이 장수촌과 단명촌의 조건을 정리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곳에서 장수가 되고 어느 곳에는 단명이 되는지. 첫 번째, 쌀을 많이 먹고 식사량이 많은 마을에는 장수하는 사람이 적다. 그리고 두 번째, 채소를 적게 섭취하고 생선을 많이 먹는 마을은 장수자가 적다. 세 번째, 장수촌에서는 평소에 생선과 함께 반드시 채소를 충분히 먹는다. 네 번째, 해조류를 매일 먹는 곳은 뇌졸중 발생자가 적고 장수하는 사람이 많다. 다섯 번째, 기후가 까다로운 곳이 장수자가 많다. 여섯 번째, 노동을 많이 하는 곳이 장수자가 많다. 이건 운동까지 포함되는 거겠죠. 일곱 번째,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곳이 장수자가 많다. 아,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걸 발표하신 분이면 사실 지금 여, 여기서 이 일곱 가지 중에 벌써 많이 벗어나는 게 없잖아요. 벌써 오십 년이 흘렀지만 곤도 마사지 교수님 대단하신 분이네요. 곤도 마코토 박사님도 대단하신데 곤도 마사지 교수님도 대단하시네요. 곤도 들어가신 분들이 <laughs> 대단하시네요. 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오늘의 결론 및 핵심 요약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세인데 한 끼 굶어도 괜찮을까라고 진짜 염려하시는 분들 많죠. 자, 보겠습니다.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열량 섭취를 제한한 동물의 수명이 원하는 만큼 먹는 동물보다 월등히 길며 암 등 고령 관련 질병의 발병과 생체 기능 저하가 느리게 진행된다. 삼십만 마리가 넘는 동물 실험을 통해서 섭취 열량을 억제하면 장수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물론 너무 뭐 안 드시면 안 되죠. 왜냐면 이제 근감소증도 우리가 염려를 해야 되잖아요. 고령자분들은 너무 안 먹진 않고 우리 이시하라 유미 박사님처럼 그렇게 한 끼만 고형식을 먹고 아침이나 점심은 그리고 좋은 것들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다음 게 또 재밌었죠. 쥐를 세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했었습니다. A그룹은 원하는 만큼 먹게 했고, B그룹은 거기서 육십 퍼센트로만 먹게 했고, C그룹은 하루는 원하는 만큼 먹고 하루는 굶겼다고 합니다. 일 일 먹고 일 일 단식했죠. 격일 단식이죠. 그랬더니 실험 결과 B그룹은 A그룹보다 수명이 오십 퍼센트 늘었고 가장 건강하게 오래 산 그룹은 C그룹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 한번 실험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하루 먹고 하루 안 먹고. 아, 요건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맥슨 박사님은 단식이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산화, 손상을 억제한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자가포식의 작용은 첫 번째가 세포 내 영양 재사용이고요. 두 번째가 정화작용이었고요. 세 번째가 유해물질을 분해해서 세포를 보호하는 방어작용이었습니다. 치매는 공복이 효과적이라는 챕터에서는요, 나이가 들면서 해마에 침착하는 치매를 또 일으키는 베타 아밀로이드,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이 공복, 단식으로 인해서 자가포식으로 제거된다는 사실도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한 공복 상태가 되면 해마 부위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위에서 분비되어 가지고 기억력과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를 예방한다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곤도 마사지 교수님의 장수촌과 단면촌의 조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쌀을 많이 먹고 식사량이 많은 마을에서는 장수하는 사람이 적었고요. 두 번째, 채소를 적게 섭취하고 생선을 많이 먹는 마을은 장수자가 적었습니다. 또 세 번째, 장수촌에서는 평소에 생선과 함께 반드시 채소를 충분히 먹었다고 하고요. 네 번째, 해조류를 매일 먹는 곳은 뇌졸중 발생자가 적고 장수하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기후가 까다로운 곳이 장수자가 많았고요. 여섯 번째, 노동을 많이 하는 곳이 장수자가 많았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만고의 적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곳이 장수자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거나 좋아지지 않습니다. 건강 스케치와 함께 좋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